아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원입니다. 와, 오늘 하트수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. 아, 팔천오백만. 와, 시작할 때부터 진짜 큰 선물 받고 하네요. 감사합니다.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고 꽃길만 걸어요. 몸도 마음도 다치지 말고 항상 행복하길. 감사합니다. <laughs> 왜 이렇게 몸을 베베 꼬아? 이게 약간 어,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는데 약간 부끄럽기도 하고, 네, 약간 좀 여러가지. 이 주 만에 브이라이브라 떨려. 사실 제가 제일 많이 떨리고, 네. 이게 또 이 주, 한 주 안 했다고 되게 오래 안 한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하루빨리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커버곡, 아, 노래 들으셨어요?
우리는 오렌지 태양 아래 그림자 없이 함께 춤을 춰. 정해진 이별 따위는 없어. 아름다웠던 그 기억에서 만나 Forever young.
제가 좀 자신이 없어가지고 제가 사실 잘하는 게 딱히 명확하게 없다고 생각을 해서 아, 정말 계속 미뤄왔었어요 사실. 근데 제가 뭔가 드릴 수 있는 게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그래도 제가 좀 못해도 보여드리고 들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사실 하면서 많은 생각이 들고 많은 걱정도 하면서 네, 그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어, 뭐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면 저는 너무 감사하고, 그렇지 않으셔도 뭐 제가 나중에 조금 더 발전해서 그런 모습 보여드리면 되는 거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노래 많이 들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공카 알림이 안 울려서 너무 외로웠다고? 근데 사실 저도 제가 예를 들어서 뭐 구독한 거나 그런 게 있는데 알림이 안 올 때가 있더라고요. 근데 그런 거는 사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사실 좀 아쉬운 거는 요즘에 가족들을 못 만나서 생일날인데 그게 좀 아쉽, 아쉬운 것 같아요. 뭐 솔직히, 솔직한 마음으로 같이 밥이나 먹으면 좋은데 사실 스케줄이 계속 있다 보니까 또 여기 또 좋은 가족들이 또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축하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오, 일억! 여러분 진짜 좋은 선물 진짜 감사합니다. 저 오늘 기분 좋게 정말 잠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저 절대 이거 당연한 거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, 진짜. 하, 제가 진짜 근데 아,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는데 감사합니다, 진짜. 아, 케이크 오네요. 또 안 봐도 알아요. 케이크 옵니다. 하나 둘 셋 볼게요. 아, 뭐, 케이크 오죠. <laughs> 제가 안 봐도 뻔한 이 불 꺼지는 타이밍이 이게 오 년 봐서 이런 거 뻔해요. 근데 감사하네요, 진짜. 와, 고급 케이크를.
아, 축하드립니다.
아, 진짜 감사합니다.
우.
아, 자리 하세요, 자리.
일단 소원 빌고 초 끄세요.
네, 소원 빌게요. 아, 비싸, 아, 비싼 옷 괜찮아. 아니, 아니, 저는 옷, 옷 괜찮아요. 아. 아.
<laughs> 내가 불었으니까 이 소원은 안 이루어져. <laughs>
저는 그게 궁금해요. 영빈이 형의 스물여섯 살에 최악의 날을 한번 꼽아보세요.
네.
아, 말할 수 있나요?
스물여섯이요? 스물여섯 살에 최악의 상황이 있었어요. 내 애교를 만든 그 <laughs> 나의 최악의
아, 그때 맘마미아 그 생각하는 건가? 그게 사실 근데 아, 그 전파를 타고 대한민국이 뒤집어졌었죠.
<laughs>
영빈이 똑 닦고 똑 닦아주세요.
이제는, 이제는 안 해드리고 판타지 분들이 보고 싶다 해도 그건 안 보여드려. 영빈이 너무 졸려요. 재워주세요.
하는 거 웬만하면은 다 해줘요.
어.
뭐 애교를 하라고 해도 최대한 저는 노력해서 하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솔직히 저도 되게 힘들죠.
아니, 음악 듣고 있어. 네 목소리가 바로 음악이잖아. 뮤직. 아!
그리고 저는 요즘엔 그런 얘기 많이 해요. 뭐 오늘 뭐 상혁이 팔뚝이 얼굴만 해.
아.
근데 솔직히 팔뚝이 어떻게 얼굴만 해요. 이게 나 기분 좋으라고 그러니까 아는 거지. 운동인의 마음을 아는 거지. 어, 팔뚝이 얼굴만 하면 제가 속으로 팔뚝이 얼굴만 해. 어떻게 팔뚝이 얼굴만 해요? 이러면 이제 좋아하는 거 아니까. 그러니까 저를 조련해주는, 저를 조련해줘요.
아.
영빈 씨 덕분에 이 딱딱했던 분위기가 조금 더 부드러워졌네요.
아, 재밌네.
정말.
아, 진짜 왜 딱딱했어? 되게 신나던데?
아, 이게 오랜만에 제가 또 하니까 조금 약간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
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아, 근데 약간 좀 나도 좀 그랬던 게 좀 상혁이가 많이 좀 처져 있고 좀 얘기도 많이 못하고 막, 막 여기저기 눈치도 좀 보고 막 이래서 조금 좀 마음이 불편했는데 오늘 또 이렇게 재밌게 얘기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.
어, 오늘 하루 근데 뭔가 이렇게 얘기, 정말 이게 얘기된 게 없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랑 또 영빈이 형이랑 또 이렇게 같이 또 하는 게 좋네요.
그치. 네. 아무튼 여러분 우리 상혁이 생일 많이 축하해 주시고요. 일억 어우 진짜 큰 선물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비너스에서 오겠습니다. 안녕, 갈게.
고마워요.
바이바이.
여러분 너무 고맙고요. 여러분들이 뭐 원하신다면 저는 언제든지 찾아올 거니까요. 많이 사랑해주시고 귀여워해주세요. 갈게요. 너무 고마워요 여러분. 이렇게 한번 해볼까? 아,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. 고마워요 진짜. 열심히 할게요. 안녕. 아프지 말고 우다다다 많이 봐주시고 제 근황은 인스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. 안녕.
우리는 오렌지 태양 아래 그림자 없이 함께 춤을 춰. 정해진 이별 따위는 없어. 아름다웠던 그 기억에서 남아 Forever young.